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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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주제 누가 골랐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주제네요.
왜요?
오늘 주제는 사람입니다.
아, <laughs>
사람을 안 좋아하시는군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주제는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음,
오, 재밌다.
뭐 다 좋아하진 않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어떤 사람을 또 싫어하는지, 네, 한번 좀 나는 이런 사람이 안 맞아
다 좋아할 수 없죠. 음, 음,
음,
아니면 이런 사람 만나봤는데 너무 싫었다.
음.
음, 음.
약간 이런 거 좀 얘기해 볼게요.
너무 많,
네.
많아요? 어머.
자, 일단 뭐 본론부터 얘기합시다. 어떤 유형의 사람이 싫은가요? 베리님.
저는 생각해보면 허세 부리는 사람이 정말 싫습니다.
허세.
음,
허세 좀 단어가 어려울 수 있겠다.
뭔가 허세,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허세?
허세? 그러니까 뭔가 내가 실제로 가지고 있지 않은데, 예, 이거를 뽐내거나, 예, 자랑하거나,
음, 음.
음,
아니면 실제로 가지고 있지만 너무, 네, 부풀려서 과장되게 아니면 너무 자주 자랑하는 사람들.
뭔가 크게 부풀려서? 네.
네,
자랑을 과하게 하는 거.
그래서, 네, 네.
이걸 내세우는 사람들.
음,
네.
사실 자꾸 저는 좀 별로 안 궁금한데 자기가 가진 어떤 걸로 허세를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이렇게 살다 보면.
음흠.
많죠.
그래서 뭐 솔직히 허세 부리더라도 저한테 뭔가를 맛있는 거 사주고 야, 나 돈 많으니까 너한테 이렇게 사주는 거야 라고 하면 참을 수 있거든요. 맛있는 거 사주면.
음.
근데 그냥 그런 것도 안 해주고 저한테 계속 와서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계속 그렇게 들어주기만 원하는 사람?
어,
그런 사람들 좀 싫어요.
맞아. 약간 어쩌라고.
네, 진짜 어쩌라고?
그런.
약간 이런 느낌?
음흠. 지용은 어때요?
저는 약간 이런 사람 대체로 다 비슷하긴 하거든요.
네.
저는 약간 말 안 듣는 사람을 싫어하는데, 말 안 듣는다는 거는 일단, 남들한테 관심이 없고 자기 얘기만 하는 거.
음.
음,
말을 많이 하는 건 괜찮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대화를 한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베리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이야기만 한다든지 하시는 분들의 유형을 안 좋아합니다.
어.
음,
배려가 안 느껴진다고 생각하면 좀 싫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잘 안 듣는 사람.
음, 음,
잘 안 듣는 사람.
일 수도 있겠네요.
음.
음.
좋습니다.
크리스님은요?
네. 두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두 분 다 좀 뭔가 소개팅에서 만났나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아니, 뭐, 그렇진 않아요.
그래요?
주변에도 있고.
그럼 좋습니다.
음.
저는 이제 싫어하는 사람이 하도 많아서요. 네.
<laughs>
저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싫어해요.
기본
네.
<laughs> 너무 웃겨.
디폴트가 사람을 싫어하는 거야.
아, 저 사람이 싫어요.
사람이 싫다, 선언.
네. 사람이 싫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뭐 변호사님이 유튜브 하시는 변호사님이 있는데 그분 책이 사람이 싫다예요.
<laughs> 진짜 웃겨.
네, 물론 그건 범죄 때문이긴 한데, 네. 근데 저도 그냥 싫어요, 좀.
음, 음,
사람이. 네.
아, 무지개 다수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뭔가 안 좋은 점이 많이 보이고,
음,
음,
예, 왜 이렇게 뭔가 좀 다 좋은 면만 보고 살기 싫고, 네, 안 좋은 점이 보이고, 네, 그리고 사람들이 많으면 싫고, 네, 많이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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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류하기 싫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 뭔가 특징이 많긴 한데,
제일 싫어하는 유형.
네.
음,
뭐, 근데 예를 들어서 너무 이기적인 사람, 너무 내로남불로 사는 사람, 내가
음,
음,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건 다 싫어하지 않아요?
네, 다
그렇죠.
네.
싫죠.
제일 싫어하는 거 말고 좀 특이한 거는 뭐 특이한 건지 모르겠는데 답답한 사람 싫어해요.
음,
네.
음,
음,
왜 너무 착해서 본인이 계속 손해만 보는데 주위에서 또 토닥토닥 해줘야기를 바라고, 근데 그게 또 반복되고 해결되지 않고 반복돼서 계속 좀 답답하게 옆에서 지켜보는데 답답하고 이러면 별로
음, 음, 음,
음.
관계를 지속하고 싶지 않은 느낌이 들어요.
아, 그것도 좀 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네.
음,
그러면서 계속 불평불만하면 답답한 거죠.
음,
근데 또 착해. 사람은 착해.
음, 음.
음, 음,
예, 약간 그러면 또 답답해요. 더. 사람이 나쁘면 안 답답한데 사람이
<laughs>
음,
착하니까 더 답답한 거예요.
아,
음,
예, 약간 그런 거? 네.
너무 착한 것도 참 피곤한 것 같아요.
음.
네. 다른 것도 궁금하세요? 네, 엄청 많은데 이걸로 1시간 동안 할 수 있어요.
더 많이 있어요?
네.
이거 뭐 시즌 만들어야겠는데요?
네, 좋습니다. 넘어가죠. 네, 그러면 뭐 실제로 이런 싫은 사람을 만났던 썰 있어요, 베리님?
그 소개팅 썰에서 한번 말했던 것 같은데 자꾸 돈 자랑하는 거예요.
네.
근데 소개팅 말고 다른 자리도 분명 있었는데 거기를 언급하다가 제가 어떤 일 당할지 모르잖아요.
아, 일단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아, 아,
음흠.
소개팅에서 하면 자꾸 돈을 자랑하는 거죠. 뭐 처음 만나자마자 갑자기 지갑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네.
뭐 자기 집 얼마인지 아세요?
와, 진짜 싫어.
네.
뭐 어쨌든 근데 웃긴 건 그러고 그 거기 그때 먹었던 밥은 또 더치페이하고 그 다음에 제가 커피도 사드렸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래놓고 계속 저한테 돈 자랑하는 게 너무 화가 났어요.
돈 자랑을 왜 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 어필 수단이었겠죠.
아, 자기 매력을
네.
아, 그런 것 같아.
네, 표현하는 방법.
뭔가 근데 자꾸 은근슬쩍 막 이렇게 처음 만났는데 그 테이블에 그 우리 그거 아세요?
음흠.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런 거. 갑자기 지갑이랑 차키를 올려두는 거예요. 난 그런
아,
그거 하는 사람 많은가 봐.
사람을 처음 봤어.
아, 진짜요?
나이, 나이
알아봐 주길.
음.
많았어요?
아니, 저랑 2살 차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 악물고 모르는 척을 했거든요.
오. 네.
못 본 척.
네.
그랬는데 결국 본인이 말하더라고요. 이거 지갑 어디 건 줄 아냐.
뭐라고, 어디 가였어요?
뭘 기억도 안 나요. 근데
아,
네.
어쨌든 뭐 어디 거다.
<laughs>
차 어디 건 줄 아냐. 이런 식으로.
네.
아, 너무 싫다.
어허.
그래서 그때 이후로 그런 류의 사람들이 굉장히 싫더라고요, 저는. 뭐 왜
음흠.
어,
나한테 줄 것도 아닌데 <laughs> 왜 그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어, 아, 나는
뭐 어쩌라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기 자랑이면 그래도 뭐, 그래, 좋겠다, 이러겠어. 근데 저는 자기 남자친구 자랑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 남자친구 자주 또 바뀌었어. 그러니까 바뀔 때마다 이 남자가 얼마나 잘 사는지, 얼마나 괜찮은지.
아, 바뀔 때마다 어,
음.
근데 또 약간 되게 돈적으로만.
네.
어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얘기도 아니고
자랑하는 게 이쪽은 자기 돈,
자기 돈.
맞아.
자기 돈 많은 남자친구.
어.
아,
근데 제가 만났던 분은 자기 돈도 아니었어. 자기 부모님 돈.
음.
아, 학생이니까 아직.
우리 부모님 어디 사는지 아니야. 뭐 이렇게.
근데 진짜,
뭐 자기가 돈이 있진 않겠죠. 베리님이랑 2살 차면.
그러니까
네.
진짜 없어 보인다.
네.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때.
너무 싫어하는. 네.
어쩌라는 건지 그래서. 음.
아마 이런 건 여자분들이 좀 더 많이 겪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남자분들이 자랑할 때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많아서?
남자들끼린 잘 안 해요. 왜
아, 남자가 이제 어필할 때.
아,
저한테 어필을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뭐 할 수도
그렇죠.
아, 그래서 돈 자랑하는 친구 없었어요?
있지만 친구 근데 돈 자랑하는 친구가 있으면 안 만나죠. 그 친구는. 네.
음,
근데 이런 건 없었어요. 혹시 크리스님 군대 있을 때 막 어떤
네.
선임이?
선임이 내가 사회에 나가면 이런 사람이다 이런 거.
아, 그거 엄청 이상한 사람 많았는데 근데 그 사람이랑 말을 섞지 않았어요. 네.
음,
어,
어제 지용 어떠세요? 뭐 만나본 적 있어요?
저는, 어, 그런 적이 있어요.
진짜.
사람을 점수로 매기더라고요.
어떻게 막 100점 이렇게?
뭐 지용은 아 지용 씨 보니까 80점 뭐 이렇게.
<laughs> 대박이다.
아니, <laughs> 저한테 그렇게 얘기 안 했고, 물론 저도 수치화했겠지만, 저한테 제가 몇 점이다 이런 얘기 안 했고, 약간 그냥 농담으로 얘기하긴 했는데,
네. 네.
어,
너무 별론 거예요.
아, 뭐 예를 들면 지용이랑 둘이 만나는데 제가 뭐 아 베리 씨는 뭐 70점이고 뭐 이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에, 뭔가
오,
어.
그런, 뭐 비슷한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 어,
아니면 뭐 베리님은 뭐 성격은 뭐 90점인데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그런, 그
아,
아하.
심지어 차트가 있었어.
어?
와, 너무 별로다.
엑셀이었던 것 같아. 나한테 보여줬어, 그걸.
아, 진짜 있어요?
응,
그러니까 자기 주위 사람을 점수로 바꾼.
정신병자 아니에요, 그거?
응,
저는 궁금한 게 그러니까 점수를 뭐 그 사람이 자기가 하는 거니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응. 네,
그걸 점수를 해요.
응.
그럼 자기 여자친구가 되나요?
그, 맘대로 되냐고요, 그게.
아니, 무슨 초등학생이 나랑 가장 친한 친구 1, 2 이런 것도 아니고 다 큰 성인이 그거 나랑 가장 친한 친구 number one, number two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런 느낌이네. 예, 예.
그니까.
어떻게 그래?
그러니까 속물이죠.
와. 어, 맞아요.
그걸 딱 이런 사람을 딱 속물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런 사람을 속물이라고 합니다.
네, 속물.
그래서 진짜 정이
대박이다.
네.
뚝뚝뚝뚝뚝 떨어졌죠.
네, 그러니까요.
음,
완전 그 사람의 어떤 그 좀 어려운 단어인데 피상적인 부분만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뭔가 나한테는 아니라고 하겠지만 나도 이런 식으로 평가당하고 있었겠다라는 생각?
네.
그런 게 너무 싫었어요.
그게 짜증 나는 거죠.
무조건이죠.
맞아. 그게 진짜 기분 나쁜 거죠.
어, 그게 싫은 거죠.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저는 남 뒷담화 많이 하는 사람도 아, 또 딴 데 가서 내 얘기를 이렇게 재미나게 하고 있겠구나.
음,
예.
싶어서 좀 피하는 것 같아요.
음,
예.
대박이다.
저는 싫은 사람을 이렇게 사회에서 마주치면 그냥 피해버리는 스타일이에요. 예, 약간 말을 안 섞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좀 기억이 안 나요.
음, 음,
그러니까 저도 막 예를 들면 소개팅 나갔는데 자기는 그 예를 들면 뭐 사실 전 몇 번 만나지 않았어요.
음.
소개팅하고 첫 번째가 두 번째 만남인데 뭐 예를 들면 자기는 키스를 별로 안 좋아한대요. 근데 자기는 키스를 하려면 선물을 받아야 키스를 할 수 있다.
아, 뭔 소리야.
에? 진심?
네, 약간 그런
진짜요?
뭔가 해주는 느낌인 거예요.
네.
뭐야, 대박이다.
그거는,
그거를 저한테 직접적으로 얘기한 사람이 있었어요.
너무 신기하다.
근데
아니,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는데?
있었어요.
그냥 뭐,
네.
돈 달란 말 아니에요, 그냥?
그니까, 돈 달란 말 아니야?
돈 달라는 얘기죠.
그냥 돈 달라는 말이겠.
그러니까 딱 보고 아, 정말 싫다. 약간 이런 건 아, 군대는 이제 피할 수 없잖아요. 제가 피할 수 없으니까 만났는데
받아줘야 되잖아요.
아, 진짜 진짜 좀 생각 없는 사람. 예.
어떤 생각?
그 정말 다른 사람이 뭐 나 때문에 힘들구나. 혹은 다른 사람이 나 때문에 뭐 힘들 수 있겠구나 이런 걸 아예 모르는 사람 너무 싫었어요.
아, 아,
그 지금 남자들은 동담처럼 얘기하지만 드래곤볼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그 제가 이등병 때 그러니까 제일 낮은 계급일 때 제일 좀 있으면 군대 끝나는 어떤 사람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동그란 장난감 같은 걸 한 100개 들어있는 이런 걸 가져와서 갑자기 땅에 뿌리는 거예요. 그럼 그걸 저희가 청소를 해야 돼요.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야?
근데 군대는 그런 곳이니까.
어, 진짜 싫다.
그러면서 되게 막 웃는 거예요. 장난이라고. 근데 뭐 장난이지만 너무 싫죠. 예.
아니, 우린 안 재밌는데 다 같이 재밌어야 장난이죠.
그쵸. 예.
저러면 이제 이지매인 거야.
예.
진짜.
괴롭힘인 거야.
그걸 군대니까 그럴 수도 있다 이게 아니라 아 너무 모든 제 위 상사가 그렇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높은 선배들이 다 그렇진 않았어요.
음,
그 사람만 그랬거든요.
음,
그런 사람은 정말 와 진짜 한 대 때릴까? 때릴 수 있으면 내가 때리고 싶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근데 진짜 때리고 싶은데요?
네. 네. 그게 싫은 거죠. 정말 싫은. 네.
진짜 나쁜 경험이네요.
네. 정말 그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하는 약간 그런 거죠. 뭐 장난도 정도가 있잖아요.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약간 그런 사람들, 선 넘는 약간 그런.
아, 그러니까 은근히 선 넘는 사람도 많고 세상에 참 싫은 사람 많은데요?
예. 아마 그 사람이 군대 끝나고 사회에 나와서 되게 선을 많이 넘을 거예요.
어, 아, 그러다가 이제
그런 사람은. 네.
뭐 경찰서로 네, 갈 수도 있죠.
네. 아, 경찰서라기보다 사회생활 잘 적응을 못 하겠죠.
네.
근데 그런 이기적인 사람들이 어디 가도 있나 봐요. 저도 약간 고등학생 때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자기만 생각하는.
네.
진짜 남이 어떻게 되든
어,
네.
뭐 내 할 바 아닌데? 약간
그러니까요.
그런 사람 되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사람은 다 자기 생각부터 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 생각도 약간은 하잖아요.
많죠.
그러니까.
네, 일반적으로. 근데 아예
안 하는 사람
근데 뭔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있어.
결여돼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아예 그냥 뭔가
어, 있어, 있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무슨 상황인지 아무것도 신경 안 쓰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정말.
무섭다.
네.
사이코패스 아니에요?
약간 소시오패스.
싫어하는 사람 얘기하다 보니까 빡치네요. 아, 네.
<laughs> 재밌는데요?
그러게요. 자꾸 생각나요. 그 옛날 사람들이.
아, 그런가?
네.
아,
아무튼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이상한 사람 만난 경험들 다들 있겠죠?
다들 한 번씩은 꼭 있을 거야.
근데 저는 좀 놀랬어요.
왜요?
저는 제가 제일 이상한 사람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더 이상한 사람들도 많은 것 같고 진짜 어딜 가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예. 제가 그 범죄 다큐멘터리를 좋아해서 제가 이제 전 유튜브를 봐요.
어, 저도 그 알 이런 거. 음.
네.
음, 네.
되게 많이 보거든요. 나는 정말 착한 사람들과 살고 있구나.
<laughs>
그리고 그걸 그 다큐멘터리랑 군대에서 느꼈어요. 왜냐면 군대는 그 필터 없이 아무나 만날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아,
야, 맞아요.
약간 스스로 필터를 빼는 것 같기도 해요.
와,
정말 세상에 다양한 사람이
어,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많다. 이상한 사람 참 많다. 그렇게 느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얘기한 거 말고 정말 이상한 사람 많을 거예요, 사실.
음,
네.
궁금한데.
네.
안 궁금해요, 저.
<laughs> 그냥 그 재밌는 썰?
<laughs>
아무튼 무슨 썰이 있으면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또 저희가 팟캐스트 올해부터는 또 초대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댓글로 이런 썰 남겨주시면 뭐 메시지 보내서 또 초대하고 그 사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음, 그렇죠. 너무 재밌겠다.
네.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팟캐스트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